나 말할 때 노이즈, 노이즈 없지?
따라가기. 어,
아, 지금 현장에 있어가지고.
현장 생중계.
아, 아.
파밍 누기야? 대리님?
사번님은 모르시는 분.
냉,
어디 갈까요? 사람, 좀 살 수 있는 데로 가자.
못하는 애들 있는데. 아, 진짜.
아우, 라카이 좋아하네.
이 못난이들은 뭐야.
<laughs> 뭔, 아, 지금 녹화 뜨고 있어?
<laughs> 하지 마.
아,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내 거 아까 본 거야, 그러면?
난 봤지.
아,
어, 그 두 발짜리로 잘 죽이던데.
아니, 내가 나만 빼고 다 죽었거든. 나 혼자 뛰었거든. 그러니까, 개망.
아, 잘하던데, 잘하던데.
진짜 현피 뜨고 싶다.
사건 두 방에,
<laughs> 사건이 뭔지도 모름.
그게 사건이야, 두 발짜리. 아, 가까운 데선 짱이야.
아, 처음 보는 데다. 어딨지, 무기가? 뭐야, 점프하라고? 나무? 아, 어떡해. 여기 뭐야?
일단 가방을 먹고 줍줍.
우와, 총이다, 총, 총, 총. 뿅, 오예. 여기 뭐가 엄청 많은데? 어디, 어디? 으아, 어떡해. 나한테 오나? 안 보여. 무서운데? 좋다. 나 그냥 숨,
어, 아, 탄이 없구나.
어, 저기 없다, 저기. 어, 총이, 총이, 어, 치, 총이 없어. 왜 안 죽어? 안 죽어. 어, 죽었다. 치, 나도 쐈는데. 어, 새가 죽, 수구리가 죽였대.
잡았어? 오,
아, 진짜 수구리는 목소리, 목소리만 겁나 어려워.
지금 녹화하고 있다고 지금 잘하고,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비켜. 이건 소금산인가?
어?
소금, 아, 전복? 안 먹어, 안 먹어.
잡았어? 다 잡았어?
아, 뭐하라, 뭐하라.
어, 아, 씨, 악당인 줄 알았네.
아, 쏘리.
어, 가방이 왜 계속 주워지지? 가방이 계속 주워져. 어, 사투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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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아서, <laughs> 알아서.
이게 사,
어, 어떡해, 어떡해. 빨리 와, 빨리. 빨리 오라고.
잘 잡았네.
아, 그래.
잘했네.
죽었어. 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먹는 거지?
어, 그 상자 열어보면, 자, 봐봐, 보자.
다 먹었나? 아, 그냥 자동으로, 자동으로 먹는 거지?
총 뭐야, 총 뭐야.
총? 모르겠는데? 총이? 알고 먹는다고 생각한 거였어?
있, 있어봐, 있어봐, 보게. 보게 있어봐.
아, 내 총? 내 총을 알려주지 않겠다. 어, 뭐야, 이거. 누가, 누가 있어?
나, 나, 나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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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쏘지 말라고.
아, 바, 만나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 봐봐, 이거.
만나서 반갑, 어, 뭐야, 아, 아, 아,
아, 날 때리는 거야?
어, 나 어디다 인사하니?
응. 인사 어떻게 하지?
만나서 반가워요.
와, 진짜 어, 어떻게 손을 흔들어? 비명, 비명.
왔어? 어디?
하하하. 뭐야, 비 온다. 왜 비 오지? 비 맞으면 안 되나?
아,
비를 처음 봄. 네, 들어가야 되겠다. 아, 대박 사건.
호량 우지, 우지 들었어?
응?
아, 이야.
어? 뭐 탔어?
<coughs>
나 데리고 가.
근데 파밍 별로 안 되는데? 아깝네.
어? 누구야? 다 죽여버리겠다. 나한테 오진 않겠지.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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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친다고? 진짜 겹쳐가지고.
핑계 대기는.
<laughs>
나 어떻게 나가지?
난 지금 뿌려서 하고 있거든? 짱 박혀가지고.
으아! 아, 나야, 나. 내가 쏘고 내가 놀란 거.
회절이다. 아.
아, 내 총 대단. <laughs> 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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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내가 점프하려고 했는데 자꾸 총을 눌러서.
아.
아, 나도 멱살 그거 궁금하다. 멱살 캐리가 뭔가. 어디로 가라고? 뭐야, 이거? 나 때리, 내 때리는 거야?
실탄 필요하신 분
아, 그렇게 줄 수가 있다고?
많아? 예.
있는데?
아,
전력 질주할까?
사배율 필요해?
뭐야, 나 쏘지 마. 총알 낭비한다. 알았어.
어, 아, 저기도 우주 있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전력 질주야? 아주 열심히 가고 있다. 총알을 아끼라고. 왜? 아, 그래? 어, 이 소리 뭐야? 나한테 쐈어. 뭐야, 죽여버리겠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고. 야, 나를 기절시켰어.
어, 뭐야?
나 기절시켰. 빨리 와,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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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라고. 여기 내 앞에 있다고.
어?
나 죽였어.
잡았어? 죽었어?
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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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관전하기 싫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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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죽었네, 와. 왼쪽, 왼쪽에, 왼쪽에.
뭐야.
더 있다, 더 있다. 한 명, 한 명 더 있다.
어, 페린이 살려줘.
와!
으아. 하,
오케이, 난 간다.
안녕.